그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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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아. 그래 그래 성호야. 그래 그래 호이웨이브. 나한테 공개 고백을 했구나. 아, 우리 성호. 에헤. 여러분들, 제가 오늘 그 리허설을 하고 이제 동영상을 몇 개 찍었었는데 그걸 보니까 요번에 도와준 사람들이 너무 멋있어가지고 그거를 이제 알리려고 켰습니다. 진짜. 어, 한이 형 반갑습니다. 한이 형. 뿌리 많이 자랐지? 뿌리는 이제 이거 덮을 거예요. 이제 흑, 흑발을 하든지. 삼십 일 콘서트 special guest 너무 많아. 제가 섭외를 많이 해놔서 저를 알면 무조건 아는 사람들이고 제 공연의 질을 이제 높여줄 친구들이에요, 진짜. 그리고 제가 리허설하는 영상을 방금 집에 와가지고 쓱 봤는데 그 사람들한테 너무 고맙네요. 맞춰보세요, 여러분들이. 맞춰보세요. 아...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사람들이 나올 거예요. 내가 잘 건데 보세요, 제 방이고요.
제 방이 이렇습니다. 제 호텔, 호텔식 이거를 제가 설치해가지고 꿀잠을 자려고 현질을 했는데, 아이고야, 토일. 그래, 맞춰보십시오. 그날 이제 와서 그 공연 포스터에다가 제가 피처링진들 사인을 받을 건데, 그 뭐야, 공연 온 거 이제 후기인가? 그거 뭐 하면은 이제 뭐 몇 명 뽑아가지고 그 포스터 나눠주기로 했거든요. 한요한, 애쉬, toil, 수부 등등, 릴러말즈, 디엑, 경재환, 더 불러봐. 아, 그래, 도비. 십자수? 그거 보여줄게, 내가. 아, 방이 더러워가지고 기다려보세요. 이거 말하는 거잖아, 이거. 이거 받았지. 저거 말하는 거 아니야? 저거 공연 때 누가 주신 건데 아주 재주도 좋아. 저런 것도 하고 무슨. 그리고 이제 공연 그 뭐야, 어, 밴드곡을 늘렸습니다. 밴드곡을 늘렸어요. 말투가 무슨 사십 대 후반이요? 그래서 못해준 거 있어 나한테?
웨이사이드 가족들 완전체 보고 싶습니다. 언젠가는 그들이 뭉, 뭉칠 날이 오겠죠. 언젠가는. 에이사이드는 각자 너무 바빠서 아마 놀러는 올 거예요. 공연 시간 십칠 일이랑 비슷하겠죠? 그렇습니다. 아무튼 얘기하고 싶었던 것은 그냥 공, 그 밴드 곡이 늘었다. 그리고 밴드곡에서 이제 아주 화끈하게 할 수 있겠더라. 네, 기대를 하시라. 그런 이제 그런 이제 말을 하려고 킨 거고. 토일님 베이스 한번 안 하나요? 토일이 베이스 좋죠. 아무튼 내일은 내가 뭘 안 할 것 같아가지고 오늘 이틀 전이니까 오늘 어, 얘기를 해야겠다. 제가 아침형 지금 바른생활 사나이라서 지금 헬싱보이여서 매일 헬스, 헬스를 하고 요즘 아주 모처럼 간만에 건강한 삶, 일 년에 한 이 주 정도 있는 건강한 삶을 지금 제가 살고 있고, 어, 파테코 어서 오고, 쉽게 작업한다더니 민수도 오지. 어, 토일이 어서 오고. 토일이 합방? 합방 좋지. 근데 토일이가, 토일이랑 키면은 한 천 명, 이천 명이 갑자기 늘어가지고. 잠시만요. 이거 초대를 내가 할 수 있는 게 있구나. 네, 눌렀습니다. 안토일군. 하... 어쩌서 괜찮.
어, 예, 선생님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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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 삼십 일 날 당, 당근 준비 잘하고 계세요?
오늘 뭐, 예, 그쵸. 이제 이틀 남아가지고, 이제,
음.
이제 딱히 할 게 없네요.
예, 예, 예. 아니, 여러분, 그, 그 단콘 뭐, 세-,
예. 목소리가 너무, 이렇게 작아, 목소리가.
어, 잠깐만. 단콘 setlist 그 얘기했어?
안 했지?
얘기해도 돼?
이게 뭐, 해도, 해도 되고, 안 해도 되고.
아니, 유카 단콘 삼십 일 게스트가 저예요. 나는 비, 비밀이란 없어.
그래, 너는 그거 꼭 계속 유지해, 그 스포하는 거.
어, 그러니까 나는 이 스포를 안 하면 진짜 몸에 알러지 생기는 것 같아. 그래서 삼십 일 날 저희 또, 또 토카브라운 앨범 아세요?
그러게.
안돼 돌아가 사춘기 아세요?
그래, 우리의 눈물이 담긴 앨범.
눈물이 담긴 앨범 망했지만 우리 유카랑 저랑 스키니랑 셋이 우정으로 만든 앨범 그거 또 이제 라이브를 할 건데 만약에 오시는 분들이 계신다면 저기 그 곡 숙지 해오시고 그 떼창, 떼창을 해야 되는데 떼창이 안 나오면 또 공연을 하는 사람들이 또 민망해요.
그쵸.
뭔지 알죠?
그치.
그러니까 또 여기서 우리도 공연을 열심히 할 거지만 관객도 떼창, 저희도 텐션 좋게 할 테니까 어쨌든 사백 명 여기 오시는 사백 명 계신다면 가사 숙지 필수로 해오세요. 알겠어요?
그쵸. 그리고 이제 또 뛰어야 될 곡도 있어서 <laughs>
아, 그러니까 우리가
여러분들, 예,
저희가 방구석 락스타에서 이제 처음으로 셋이 같이 이제 그 사회로 나오는 락스타가 돼보려고 하는데,
그쵸. 이 년 만에 셋이서 무대는 처음이죠.
그러니까 이 년 만에. 그러니까 진짜 이게 처음이자 마지막이, 마지막이 될 수도 있어, 어쩌면은.
그건 맞아.
그래서 근데 마지막이 안 되도록 노력은 해야겠지만 또 유카 공연 오시는 분들 가사 숙지 및 진짜 하, 제가 다 무대에서 기-, 전 은근히 그 밴드에서 큰 비중을 차지하는 파트가 아니어서 관중들을 유심히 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떼창이 안 나오면 전 내려가겠습니다, 그냥.
그리고 이제 제가 랜덤으로 마이크를 제가 넘길 테니까 숙취를 꼭 해오세요.
어, 좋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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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런 거. 어, 좋지, 좋지, 그런 거. 그런 거 꼭 숙지 해오시고, 어쨌든 금요일 날 보, 봅시다.
예, 토일이, 토일이가 오늘 리허설도 그 스타답게 삼, 삼십 분인지 사십 분인지 지각을 했거든요.
아니, 그거는 그 사정이 있었어.
예,
미안해.
예. 그래가지고 이제 당일에는 네, 그런 불상사가 없길 바라며.
아, 걱정 마세요. 당일에는 제가 리허설 삼십 분 이전에 도착해가지고 세팅하는 것부터 다 보고 있을 테니 걱정하지 마세요.
예, 알겠습니다.
맨 뒷자리도 다 보여요. 무대 위에서 보면. 거기서 가만히 계시는 분들 있으면 그냥 기타 놓고 집에 가겠습니다. 어쨌든 좋은 밤 보내시고 금요일날 다들 봬요. 제이씨 유카 단콘 화이팅!
화이팅!
바이.
<clears throat> 그래요. 스포 대망이 이제 니값 하러 왔다가 갔고요. 예, 근데 말하는, 말을 하니까 속은 시원하네요. 오늘 이제 토일이랑 이제 창호랑 이제 다른 또 special guest 분들이랑 리허설 했는데 너무 멋있어가지고 동영상을 방금 봤는데 그래서 켰다가 라이브까지 했네요. 그러면 이틀 뒤에 봅시다, 여러분. 바이바이.